여름에는 자켓류를 많이 안 입으세요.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자켓을 입으셔야 될 때 타이 대신 이제 작은 스카프로 뭔가 멋내기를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. 그 중에 많이 쓰이는 게 지금 보여드리는 린넨 소재, 짧고 일반 스카프보다 훨씬 짧고 좁은 이런 petit 스카프라고 얘기해야 되나요? 짧은 여름 스카프 일종입니다. 이 스카프는 겨울이랑 달리 옷 밖으로 치렁치렁하게 매는 것보다 아무래도 여름에 스카프를 매게 되면 목이라든지 이쪽 부위를 조금 보호한다는 차원도 있을 수 있고요. 그리고 땀에 젖을 경우 오히려 셔츠보다 스카프에 그냥 땀이 묻고 마는 경우들도 있어요. 그래서 사실은 어, 따뜻함을 주기 위한 것보다 좀 더 쾌적하게 자켓을 입을 수 있는 하나의 도구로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. 저는 주로 이렇게 짧은 스카프들은 어, 여름에 거의 돌돌 매듯이 매요. 돌돌 매듯이 매서 사실은 셔츠 안에다가 이 스카프 부분들을 넣고요. 면보다는 아무래도 피부에 닿는 게 이런 린넨 소재들이 더 시원하게 느껴지실 거예요. 이 끝 부분을 자유롭게 연출하셔도 되는데 그냥 보통 쉽게 하나 감아서 이렇게 셔츠 안에 넣으셔도 되고, 혹은 기본에 메어져 있는 스카프들 이 큰 뭉치에 그냥 이렇게 살짝 끼워 넣으셔도 됩니다. 목을 가려준다라는 게 무조건 덥다라고 느껴지시지 않다는 건 스카프를 매보신 분들은 많이 이해를 하실 거예요. 이게 지금 자켓 위에 있는 petit 스카프 연출 방법입니다.